어?
자, 이제 끌려갔어요.
분신.
근데 시드가 안 끌려간 건 커요 지금.
오멘이 poking 가서.
여기서 하나!
예, 그렇죠. 시드가 안 간 게 커요.
그리고 청부계약은 일단 승리했습니다.
예, 사냥꾼의 분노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카베자.
이러면 일부러 빼려고 좀 설치 사운드 된 거예요.
보죠.
그렇죠.
네.
잘한 게 포유가 할 거 알고 일부러 사운드를 낸 거예요.
야. 음. 이러면 궁 하나 빠졌고.
이러면 하수도 라인이 중요합니다. 환풍구 라인에서 지금 올라가는 뱅, 아, 시드 좋아요.
네. 아.
뱅어가 자리를 잡아주면 retake 돼요, 이거.
그리고 지금 아트라가 연막이 없어요. 이거 억제가 샷으로 해야 됩니다.
아, 좋아요.
이것도 시드가. 하지만 리커!
어! 어우!
야, 뱅어가 역시 저 자리를 잘 잡았네요.
네.
와, 근데 시드가 좀 근접에서 한 명 더 잡은 게 근데 크긴 컸어요.
맞아요.
미드 주도권을 먹으면서 압박할 때도 있지만 정보전이 부족하면 무리하지 않고 하나 넷으로 그냥 하나의 사이트를 버린다는 거.
네.
그리고 타이밍도 되게 좋았어요. 이게 소바의 위치가 괜히 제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린 게